아저씨는 이만큼이에요.
정상이에요, 아저씨?
정상이에요.
열 나는 거 아니고요?
핸드폰은 정상이지.
인터폰도 정상인가요?
봐.
안 보이는데요?
정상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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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봐봐.
너무 멀어서 안 보여요.
핸드폰 정상이야?
어이구, 깜깜해. 불은 왜 끄세요? 너무 깜깜한데요, 아저씨?
아니, 후레쉬 비치려고 그래가지고.
후레쉬 어딨어요? 아저씨 불 좀 켜주세요.
후레쉬 좀 켜줘봐. 후레쉬 비칠래.
아니요. 불 좀 켜달라고요, 불.
아니, 후레쉬 비칠래. 아니야, 후레쉬 비춰.
뭐 아니야. 밥 좀 드세요, 밥.
네. 싫어.
밥도 안 먹고 그냥 밥 치운다 그러면 또 먹고. 냠.
뭐?
아저씨 어두워요.
먹어.
불 켜줘요. 어머? 갑자기 왜 눈 감고 뭐해요? 저 아저씨 이상하네. <laughs> 저 아저씨 왜 저런데?
아저씨, 아저씨 거기 뭐해요? 아저씨 거기 엎드려서 뭐해요?
마술사 아저씨.
마술사 아저씨 거기 엎드려서 뭐해요?
잘했어요.
응. 아니 마술사 아저씨 거기 엎드려서 뭐해요?
내가 마술사 아저씨 안 움직이고
어.
아빠한테 서 있을 건데요?
<laughs> 마술사 아저씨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 좋다.
왜? 왜 좋아?
또 갔다 하면 좋지 뭐.
엄마!
아니 마술사 아저씨 거기서 뭐해요?
여기 있어요. 봐봐요.
음?
응.
여기 있네, 수호가. 마술사 아저씨, 밥 다 먹으세요, 가서.
응.
아이고, 아이고. 밥 먹고 와요. 마술사 아저씨, 밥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밥 먹고 와요.
됐어요.
어? 밥 먹고 와요, 아저씨.
됐어요.
어? 이따 만나요.
아저씨가 어디 좀 세게 해주시면 해줄 거죠?
밥 먹고 와요. 응. 뭐라고요?
아저씨가 불을 좀 세게 해주면 할 수 있죠?
뭐라고요?
무슨 말이야?
<laughs> 아저씨, 불 좀 켜줘요. 어두워요.
불 해주세요, 불.
불 여기 해줬어요?
응.
아, 불 좀 켜줘요. 어두워요, 아저씨. 마술사 아저씨, 불 좀 켜줘봐요.
맛있으니까?
그럼.
맛있으니까?
아, 불 켜는 마술도 할 줄 아나, 아저씨?
우와!
우와, 진짜 마술사네, 수호.
진짜 맛있어야지나.
멋있다.
내가 호수공연에서도 노래 해줄까?
응.
빠빠라빠.
빠빠라빠.
<laughs> 아빠 왜 누워있나요?
빠빠라빠. 아빠 여기 마술사 아저씨 기다렸지요. 밥 먹고 오세요.
맛이 좋아요. 여기 불 좀 더 세게 해서 먹는 거예요, 그래.
빠빠라빠. 불 먹으면 큰일 나요. 거기 아저씨가 아가들 따라하지 마세요. 그랬잖아요.
네?
맘마를 불처럼 먹고 와봐요. 멋있게.
진짜 불처럼?
응.
불처럼 맘마를 먹는다고? 보자. 진짜네, 대단해.
응? 형 맘마를 불처럼 먹었어요?
응.
대단하네.
그렇죠.
우와.
오빠.